자, 강화읍 신문리예요. 주거지역 안에 있는 이 빈 공터, 워낙 귀한 땅입니다. 현재 지금 음, 저 보이는 큰 건물이 신문리에 있는 중앙교회라는 곳이고요. 이번에 이 길이 새로 나서 어, 도로에 딱 붙어있는 아주 멋진 토지가 됐습니다. 그리고 이 근처는 그 강화읍에서 어, 주차장으로도 만들어 놓은 공간들이 많이 있어요. 현재 본 토지예요. 아주 좋습니다. 약간 언덕 위에 올라가 있는 느낌이고요. 도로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어, 되어 있기 때문에 빌라든 원룸이든 주택이든 타운하우스든 모든 게 다 어울리는 공간입니다. 앞에 학교도 있고요. 근처에 강고, 여고, 어, 덕신고, 문회관 모두 완벽하게 다 되어 있는 어, 위치이기 때문에 어, 접근하시기 아주 좋은, 활용하시기 아주 좋은 그런 토지로 소개합니다.